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켓맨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카메라 켜가지고 피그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뭐 한 열여섯 시간 전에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피그마가 아, target 아이피오 price를 올리겠다라고 발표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얘네가 십오, 아, 이십, 이십오에서 이십팔 달러 사이에 이제 나오려고 했었는데 계획을 지금 삼십에서 삼십이 달러를 올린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존에 이니셜 오퍼 했을 때보다 한 십 퍼센트 좀 조금 안 되게 지금 올라간 상황이에요. 그래서 벨류에이션이 거의 뭐 나인틴 billion 달러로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작가가. 그래서 음, 조금 비싸졌죠. 좀 비싸졌고, 그리고 이제 뭐 나인틴 billion 달러 정도면 옛날에 어도비가 이십 billion 달러에 인수하려고 했던 거랑 거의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약간 메리트가 조금 깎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사실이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한 십 퍼센트 정도 쿠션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없어진 거죠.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그래서 음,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 많은 사람들이 고민일 것 같은데, 왜냐면은 삼십에서 삼십이 달러에 나온다 쳐도 사실 뻥튀기가 되는 게 거의 뭐 높은 확률로 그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여기서 doubling이 된다면은 육십 달러 이상의 이제 첫 개미 투자자한테 거래가 될 것 같은데 쉽지 않죠. 그러면 벨류에이션이 거의 뭐 사십 billion에 가까워지는 밸류에이션에 저희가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과연 정당한가, 이게 제 값 주고 사는 건가, 아니면 프리미엄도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고민이 많아지는 밤입니다. <laughs> 회사 자체는 워낙 좋은데 아무리 좋은 회사도 너무 비싸게 사면은 이게 조금 힘들어진다라는 걸 팔란티어 투자하면서 많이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어, 포지션 오프닝을 어떤 식으로 할까 고민이 많아지네요. 저는 어차피 조금 조금씩 사 모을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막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래도 싸게 사면 좋기 때문에 음, 제 생각에는 이게 과열이 너무 심해지면 사실 조금 한 발짝 물러나가지고 음, 시장이 과열이 조금 식을 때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급하게 움직여야 될 건 아닌 것 같고, 음, 현실적으로는 어, 오십에서 육십 사이로 처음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제 뭐 청약할 수 없냐, 이야기를 하시던데 저는 뭐 뉴질랜드에 살아가지고 그런 옵션이 없어가지고 아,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로빈후드나 뭐 다른 그 미국에 있는 거래 플랫폼에서는 그 request, 아이피오 request라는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공모가에 뭐 얼마 정도 제- 그 하겠다고 걸어 놓으면, 그 리퀘스트를 해놓으면 그게 재수인지 아닌지 luck인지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이렇게 그 가격대에 살 수 있는 그런 offering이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뭐 자세하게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뭐 로빈후드나 뭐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은 그런 기회가 좀 있을 것 같고 어 제가 쓰는 뉴질랜드에서 제가 쓰는 플랫폼에는 그런 옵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날 아, 상장되는 날 보고 사야 되는데 너무 밸류에이션이 뻥튀기가 된다. 그러면 저는 그냥 상장가에 샀었다, 뭐 의미 부여할 정도만 정찰병을 보내놓고 그냥 시장이 좀 과열이 조금 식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 디씨에이 하는 것도 어, 괜찮은 전략이다라고 지금은 생각이 점점 굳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이틀 남았는데 네. 이게 진짜 아무리 좋은 기업도 너무 비싸게 사면은 특히 그 다음에 뭐 투자 시드라든지 디씨에이 할 때 아, 현금 흐름이 좀 타이트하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꽤 오래 고생을 해야 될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그런 전략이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밸류에이션이 조금 상승한 거는 한번 check up하고 전략을 한번 다시 짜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음, 처음에 가격 듣고 저는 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가격을 올리네요. 아쉽지만 네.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올렸기 때문에 음, 아쉽, 아쉽죠. 아쉽긴 하죠. 사백 billion, 뻥튀기 돼서 사백 billion을 ten bagger를 목표로 했을 때 사백 billion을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 사백 billion은 진짜 쉽지 않기 때문에 음, 네. 아무튼 고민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